J like the letter, I'm making several waves. I know the mission the same. I made a splash, now all of my passes last like running a race with Usain. I keep it coming like this a buffet. And if I'm stumbling, I'm in the grace. Never gon' fumble it. I get the bag and I run with it. Gunning it, gunning it, gunning it, gunning it. Murray with the legs, all about finesse. I am not impressed. Uh, I don't need a rest, coming in with less than you see the flex. Uh, Elohim with the melody, and then he supply the breath. Uh, seventy, keep it heavenly. Everybody get the bread. I got the bread and I got the juice. I got some dogs and I let them loose. Bring in the storm and this ain't the zoo.
안녕하세요, 카플렉스입니다. 오늘은 알팔 전체 wrapping 편을 찍으려고 찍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우와.
하여튼 그래, 원래 검정 촬영이었고 제가 wrapping 영상을 조금 오랜만에 찍는데 거의 PPF 영상만 많이 찍다가 뭐 듀오톤이나 듀오톤 이렇게 전체 wrapping 작업을 엄청 오랜만에 찍어요.
네. 네. 그렇죠. 간만에. 그니까요.
몇 달 만에 찍은 것 같아요. 알팔 차량이어가지고 조금 이거는 찍어야 되겠다 <laughs> 싶어가지고 이제 본넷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사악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작업 설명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음, 알팔 중에서도 가장 높은 브이 텐 모델이란 말이죠.
그렇죠.
네, 브이 텐에다가 또 차주님께서 우리 또 휠 복원했잖아요.
네.
이게 또 어디 가서 이 forged 휠을 색깔을 맞출 수가 없단 말이죠.
힘들죠.
네, 근데 matte black 휠도 다 복원이 돼 있고,
네. 음, 그런 것까지 복원을 했고, 그리고 이 차주님이 벌써 지금 세 대째 전체 wrapping 작업을 하고 있고,
음, 저희와 인연이 세대째 이어지고 있죠.
네, 머스탱 지금 씨엘에이 사십삼 사십오 에이엠지인가요?
씨엘에이 사십오, 사십오 에이엠지, 예,
씨엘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그 알팔까지, 네, 이렇게 작업을 맡겨주셔가지고 아마 이 영상도 많이 보시지 않을까.
알팔까지. 음,
네, 유튜브 보고 오셨, 오셨던 고객님이시니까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또 인사해야죠. <laughs> 자, 그러면 이거는 지금 색깔이 완전 스머프네요.
일반적인 에이버리하고 쓰리엠 필름이 아닌 고강도로 작업을 했고요.
네,
고강도의 장점은 일단 필름의 광도가 기존 순정 도장처럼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장점이고, 네.
그쵸.
그리고 단점은 없습니다.
뭐예요? 아, 비싸다.
네, 비싸, 비싸, 단점 비쌉니다.
<laughs> 아, 단점은 에이버리 쓰리엠에 비해.
네. 일단은 에이버리 쓰리엠은 시공하기가 엄청나게 좀 쉬워요. 작업하기도 엄청나게 쉬운 필름이기 때문에 그만큼 시공 시간도 적게 걸리고, 예, 그리고 필름을 다루는 것도 엄청 초보자들이 잘 다룰 수 있을 정도의, 예, 그런 작업인데, 이런 고강도 같은 작업은 초보자들이 다루기에는 엄청나게 조금 까다로운 필름이기도 하죠.
음, 네, 네, 음,
그리고 일단은 이런 알팔 같은 경우에는 본넷이 엄청나게 사각해요. 앞에서부터 이런 요 곡이 엄청나게 사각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본드 터짐 없이, 그리고 먼지, 먼지가 안 들어가게끔 작업하, 작업하는 게 좀 키포인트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기존에 이제 새 차가 아니고 중고 차량이기 때문에 돌방 같은 스톤 칩이나 이런 것들이 꽤나 오염이 많이 돼 있는, 예, 상태였기 때문에 조금 <clears throat>
많았죠. 그러면 그런 것들은 일반적인 에이버리 쓰리엠 필름에 비해 많이 보완이 되는 건가요? 고강도를 입히게 되면?
어떤 걸요?
그 돌, 스톤 칩이 티나는 게 에이버리 쓰리엠에 비해 고강도는 조금 티가 덜 나게끔.
네. 네. 아니, 더 나죠.
더 나요?
왜 그러냐면 고강도는 필름의 두께가 엄청나게 두껍기 때문에 조그마한 먼지가 들어가도 엄청나게 티가 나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먼지와의 싸움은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면 그 스톤 칩은 커버링이 좀 안 되는 건가요?
그리고 조금 티가 나죠. 티는 조금은 나요.
음.
그게 만약에 오돌도돌하다고 하면.
음.
예. 근데 차후에 이거 만약에 고강도 wrapping지를 입혔을 때는 스톤 칩의 걱정이 없죠.
예.
도장면에.
음.
필름이 좀 두껍기 때문에, 예, PPF 성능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두께가 있기 때문에, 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런 지금 카본 사이드 미러는 저희가 그냥 투명 피피에프로 작업을 했고, 이건 순정 카본이기 때문에 wrapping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반 필름에 비해 두껍기 때문에. 음. 음. 네. 네. 음. 그쵸.
예, 너무 아깝습니다.
아깝죠.
너무 비싸고요.
네.
예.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지금 피피에프가 다 들어간 상태예요.
네.
음, 투명 피피에프가 다 들어간 상태고, 지금 하이 글로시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음.
예, 그리고 이런, 그리고 휀다 라인이 엄청, 예, 직각으로 뻗었죠.
사악하네요.
사악하진 않아요, 사실.
음. 음.
어, 작업성은 괜찮은데, 어,
네. 이것도 캐릭터 라인이 짙어서 여기에 이제 본딩이 밀림이라든지 그런 걸, 어,
잘, 음, 중심 라인을 잘 잡아야죠. 음, 그러면은 뭐 wrapping 조금만 할 수 있으면은 이 정도의 각은 충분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음, 네.
아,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 스포일러도 지금 피피에프를, 예, 탈거도 했고 피피에프도 얹은 상태고요.
전부 다 탈거하셨잖아요, 또. 음,
어, 훨씬 더 광이 돋보이죠?
그러네요.
그죠?
예.
예. 그리고 이것도 탈거를 했고요.
맞아, 맞아.
지금 이 스포일러도 탈거를 해서 이거랑 이거랑 분리를 해서 작업을 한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는 거구나.
안에 볼트가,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이런 데도 이질감 없이.
그러기 때문에 작업을 한 거고, 음, 이런 것도 타-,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좀 이질감은 좀 덜하죠.
음, 음, 색상의 정확한 명칭은 Super Gloss Ice Blue.
음. 음. 와우.
<laughs> 네, 이름이 죽이긴 합니다.
이름이 직이네요. 어. 어. 그리고 여기도 지금 피피에프가 다 들어간 상태예요. 카본은 웬만하면 보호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약합니다.
네.
카본이. 기스도 잘 나고, 예, 이런 부분들도 전체 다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음, 네. 음, 깨끗하네요.
깨끗하죠? 깔끔하죠? 도장면 같죠?
오, 이거 뭐 진짜 도장이라고 해도 믿겠네요.
그죠? 어.
거기에 또, 또 요런 유니크한 하늘색이 알팔이다 보니까.
음.
그러면 다시 한번 요 차량의 고강도 wrapping 색상은 Super <laughs> Gloss Ice Blue.
Super Gloss Ice Blue. 어.
아, 색깔 기억하십시오.
어. 거의 스머프 색깔이랑 비슷한데 거기에서 고강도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이게 요런 비슷한 색감이 이게 하늘색도 하늘색이라 하기엔 좀 너무 진하고 파란색이라고 하기엔 연하고 오묘합니다.
파랑, 파랑, 네, 그렇죠. 네, 오묘해요.
근데 이뻐요.
이뻐요.
어, 확실히 이뻐요. 알겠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작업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네. 알팔 v ten 쿠페 모델이죠.
음, 그렇죠.
네. 원래 블랙 색상이었어요, 이 차량은. 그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처음에.
그래서 완벽하게 고강도 wrapping을 해서 완전 차를 다시 타는 느낌이 드실 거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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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런 슈퍼카 같은 경우에는 이런 튀는 색상들이 워낙 잘 어울리기 때문에 어, 이런 튀는 색상을 해도 사실 저는 너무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원래 오렌지 색깔을 되게 고민을 하시다가 갑자기 이 해외 이 하늘 색깔의 알팔을 보시더니 그냥 이걸로 바로 결정을 하셨어요.
네. <laughs> 네. 네. 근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 정말 알팔 타시는 분들 한 번쯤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쁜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어, 고민을 해보시면 음, 좋은 색상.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게 블랙의, 블랙의 이 스머프의 조화가 엄청 이쁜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
또 휠도 블랙이다 보니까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음, 엄청 조화가 잘, 이루, 잘 이루어져요.
예, 맞아요.
음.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혹시나 저희는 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조그마한 에이에스가 날 수도 있습니다.
네.
필름이 막 이렇게 부풀어가지고 막 뜨지는 않는데 <laughs> 어, 마감이 조금씩 조금씩 뜰 수는 있어요.
네. 조금 조금씩. 음. 네.
예, 저희가 열처리는 다 해놨지만 그래도 지금 밖에 저희가 오늘 마감을 하고 밖에 비 오는 상황이어가지고 바로 비를 맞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불안하긴 한데, 그런 점들은 차가, 차를 파시기 전까지는 저희가 계속 에이에스를 해드릴 거니까 음.
음. 네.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혹시라도 어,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 카플렉스 저, 예?
자, 그럼 대망의 이제 가격이죠.
예. 예, 가격.
이렇게 하면 얼마입니까?
네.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육십만 원.
삼백육십만 원.
네. 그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기간은 사박 오일 정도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PPF 포함 가격 삼백육십이라는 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피피에프, 피피에프 많이 들어가요.
피피에프는 또 별도예요?
왜 그래요, 자꾸.
아, 아니 뭐 사이드 미러하고 저 옆에 아가미 정도는.
저 힘들어. 아, 이런 거는 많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아.
이 스포일러도 해드려야 되는데 삼백육십까지
자, 아무튼 전화하시면 그런 거는 김 대표님이 서비스를 알아서 잘 해드린다고 하니 전화를 주십시오. <laughs> 자, 지금까지.
적자예요. 그쪽, 당신 때문에 적자 난다고요, 제가.
아, <laughs> 자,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카플렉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lways first at the finish line. First to the plate when it's dinner time. First to escape when this shit goes down and these motherfucking clowns finna finish mine. Flow too real, hit 'em with a rhythm rhyme. Tim's on cause it's cold in the wintertime. I'm a boss, yeah, you know that I'm finna shine. Got the money in the bank like it's intertwined.